김호중 공익인데 앨범을 낸다고?
트바로티 가수 김호중이 안드레아 보첼리와 콜라보곡을 준비 중이다. 현재 공익근무 중인 김호중은 오는 6월 소집해제된다. 이후 발매될 앨범에 안드레아 보첼리와 콜라보곡이 삽입될 전망이다. 이탈리아 출신 세계적인 팝페라 가수이자 테너인 안드레아 보첼리와 성악가 출신 트로트 가수 김호중과 콜라보곡을 만든 것이다. 한 공연 관계자는 수개월 전부터 김호중 측이 안드레아 보첼리 측과 접촉해 콜라보곡을 부르기로 협의 중인 것으로 안다고 귀뜸했다. 김호중은 성악가에서 트로트 가수로 변신, 일명 트바로티라는 명칭을 얻었다.
와, 벌써 소집해제라고? 빠르다 빨라. 호중이 형, 노래 멋지게 불러줘요. 근데 안드레아 보첼리? 누구지? 검색해봐야겠다. 당신이 알고 싶은 가장 핫한 연예 뉴스만 모아놨습니다. 연예 인사이더.